Versus better.
이거 근데 확대 안 되나 여기서? 확대 될 텐데.
켰어?
그냥 이렇게 켜놓는 거야?
이걸 다 안 보이는데 치우고.
켰어?
켰어요.
응.
유창이 왜 안 와?
자, 안녕하세요.
내가 오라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 옷을 안 입고 있어서 이따가 저희가 또 잠깐이라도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해.
오케이.
창인이 맨 마지막 꼴등해 그러면. 온대.
브이앱 하고 있다고 얘기해.
야, 가위바위보 하자.
화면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니, 그냥 여기서 가위바위보 하면 돼.
응.
자, 둘, 넷.
아, 가위바위보가 필요 있냐?
필요 있지. 한 명 지금 여기서 부전승일 거 아니야.
창현이 있잖아.
아, 그러네.
그러면은 두 명이 이긴 사람이 부전승 한 팀이 있는 걸로 그럼.
응, 응.
아니야?
둘, 둘, 둘이서 한 다음에
둘.
그치.
올라간 다음에 이제 그러면 한 명 남네?
그치. 거의 3명 중에 이제 가위바위보 해서 부전승 먼저 올라가고.
그럼 내가 일단.
가위바위보 해, 일단.
약간 물러나기 식으로 이렇게.
1등이 다 정해주기, 순서 정해주기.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아! 내가 꼴등이야 이거 내가.
아니야, 이거 놔둬.
네가 좀 봐.
아니 이렇게.
<laughs>
잘생겼어 지금 다 잘생겼어.
나 머리, 아니, 머리가.
야 이거 필터를 좀 바꿔줄게 그러면. 어떻게 바꾸지?
야,
좀 막 뽀샤시한 거 없어? 그래. 이거 팬들 싫어하잖아. 이걸로 하자 이걸로.
노랬잖아.
이게 노란 걸 더 싫어하나? 이거 이게 더 노랗잖아.
오줌 싫어한다고.
아니라고.
얘 이게 제일 밝다, 그지?
맛있어?
그지?
자, 가위바위보. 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위바위보.
보! 아, 민수 형이 하면 민수 형 또, 아, 나 무서워가지고. 아.
야, 창현이 불러 빨리.
야, 태평이 고를 상대는?
창현이.
쟤 온대, 온다 그랬어. 연락 왔어.
형, 나 창현이랑 붙여주면 안 돼?
아, 내가 일단 골라줄게.
아, 내가 나 창현이 붙여줄게.
나랑 니엘이랑 하고.
아, 왜 나야?
이거 아니지.
나 일단 나 니랑
아니, 둘이 해야지, 솔직히 이 둘은.
나는 와, 민수 형 나한테 진짜 찌발리려고.
승환이 형이 찬이랑 하고 종현이가 창현이랑 해.
오케이.
와, 종현이 그냥 거저주네. 이창현 줘가지고 거의 종현이 부전승이야.
자, 가자.
오케이, 누구 먼저 해 그러면?
누구 먼저 해?
네, 그것도 나는 종현이랑 찬이랑.
나 왜?
아, 종현이랑 창현이었어?
응.
그럼 승환이 형이랑 찬이 형, 찬이부터 해.
그래, 형이 한 마이크 해.
어. 게임을 찍어야지. 게임 대회인데.
랜덤이야?
게임 대회라고. 올랜으로 하지, 올랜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누르는 걸로?
이제부터 게임을 틀어드리겠습니다.
여기다 놔요, 그러면 정면에다가.
내가 중계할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자, 누가 지금 1피야?
누르는 걸로.
내가 LP야. 내가 LP지.
내가 EP.
오케이. 갑니다. 왼쪽이 찬이 형, 오른쪽이 승환이 형.
제발. 에디 나와라. 하나, 둘,
둘, 셋!
아!
이거 뭐라고?
팔만 누르면 된다.
천지 씨는 지금
아, 나 이거 모르는데.
자, 왼쪽이 천지 씨고요.
망했다.
오른쪽이 최성화 씨입니다.
망했다.
과연 과연
아.
둘 다 근데 동등한 상황인데 지금.
네, 천지의 캐릭터는 스티브.
저 지금 여기 모자 쓴 사람.
자, 왼쪽이 천지형입니다. 이 사람이 천지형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간다.
이게 천지형이고요. 이게 승환이 형입니다.
화면 돌려달래요.
어떻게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게 승환이 형입니다. 갑니다.
오!
우와, 천지형의 선제 공격. 천지형의 선제 공격. 오, 천지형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오!
천지형 이기나요? 천지형.
딱! 빡!
아, 천지형 허공에다가 주먹질.
하! 야, 이거 안 나가잖아, 축복이. 안.
자, 틴탑 천지, 틴탑 천지!
집중했어요.
자, 갑니다.
과연.
아, 과연.
발차기 이거 어떻게 되냐?
아.
아, 천지형 이기나요?
아!
발은 잘 안 나가, 발은 잘 안 나가.
아, 발 안 나가?
틴탑 천지
발은 거의 없어.
아, 발은 이거, 그
이기나요?
천지형.
발은 무빙이야, 무빙.
이동이네?
와, 천지 1승을 가져갑니다.
아, 야.
천지씨.
발은 무빙이야.
아.
이대로 가면 틴탑 천지군이 지금 승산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무래도 틴탑 천지군이 지금 현재 1.2에 앞서 있는 상황이어서, 아, 아쉽습니다.
네네. 예. 아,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지금.
지금 최승환 선수의 반격이 들어갔고, 아, 최승환 선수 지금 이악 물고 갑니다.
아. 오! 아, 죄송합니다, 선수. 오!
잡기 기술을,
아,
아,
아, 이걸 걸려버리네요.
되돌려주기입니다. 아.
아!
아, 최승환 선수의 1점 가져갑니다.
아.
현재 상황 1대1이고요.
아, 저기요, 중계는 너무 시끄러워요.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아, 천지씨 지금 좋습니다.
오!
최승환 씨 지금 잡기 또 시도했는데요.
아.
성공했죠.
팔 두 개로 푼다고, 팔 두 개.
저렇게 잡기를 걸리면 바로 풀어버려야 되는데요.
그쵸. 쉽지가 않아요.
나 잡았는데 왜 풀어?
네, 천지씨 지금 피가, 아, 천지씨, 아, 승환이 형의 지금 여유로운 저 표정 보십시오.
아이고, 역전을 당하는 틴탑 천지. 아이고. 이야, 역시 연륜에서 나오는 그런 포스가 있어요.
2대1, 2대1 상황 가져갑니다.
예.
지금, 천지형, 이 악 물었나요?
좋아요.
과연, 아, 오, 풀었어요, 풀었어요.
아, 오! 잡기 풀었는데요?
오!
오케이!
와.
풀었어요. 천지형.
오! 아, 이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이번 판은 이겨야지 승산이 있을 거예요.
아!
예.
아!
어!
천지형! 과연 천지형 한 대도 맞춰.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안 돼! 한 대만, 한 대만.
안 돼! 오! 천지형 1점 더 가져갑니다. 지금 마지막 라운드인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아, 틴탑 천지와 또 이제 최승환 선수. 아,
어우, 천지형 좋아요.
아, 이게 발차기가 없으니까.
지금 많은 팬분들께서 천지야 더 격하게 때려라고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승환이 형을 응원하는 분은
오호.
과연 오!
계시죠?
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천지형이
아!
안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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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필살기 걸렸어요.
오, 세다.
필살기 걸렸죠?
오, 왜 이렇게 세 이거 필살기가?
와, 천지형의 승리!
오.
1라운드 천지가 가져갑니다.
이겼습니다.
승환이 형, 아, 밥만 먹고 철권만 한 승환이 형.
다음은 이제 자, 제가 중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니엘 씨하고 여기로 가세요.
제가 2P이기 때문에
자,
EP요? EP, EP, 예.
E P E P I
다 랜덤으로 다.
그렇게 하면 들면 안 됩니다. 일자로 들어야 돼요.
이렇게. 아직도 손 떨려.
하나 둘 셋 하면 되겠다.
하나, 둘, 셋. 뭐 이거.
자, 1피가 누구야?
아!
나.
민성 여자 걸렸어?
카즈미. 아, 카즈미. 카즈미?
Let's go. 어렵네.
이거 좀 내려보자.
나 눈에 뭐 들어갔어?
응? 아니? 안 들어오는데? 왜 따가워?
봐봐, 형이 봐줄게.
눈썹.
눈에 뭐 들어갔어? 봐봐, 형이 봐줄게.
아니? 별다른 거 없는데?
봐봐.
한번 봐봐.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없는데? 없어.
만수르?
네, 저 만수르예요.
와.
샤인.
저 만수르예요, 지금. 나 페라리로 때린다.
손 떠는 거 보래. 손 떨린대요.
나 손 떨려, 지금 아직도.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니야?
빨리 넘겨 빨리.
아, 민성이
아, 너무 다 들려요?
네. 컴플레인 들어왔죠? 조용히 하실게요. 민수 형, 외상, 인상, 뭐야.
야, 나도 처음 하는 거야 이거.
민수 형 뭔가 좀 필살기! 아, 들어왔죠. 니엘군의 승리죠. 아, 컴플레인 들어왔다고.
아,
자, 여자가 민수 형이고요. 남자가 니엘이에요.
똑같은 것만 쓰는 것 같은데?
저 기술을 몰라.
밑에를 좀 노려, 밑에를.
아이씨.
아, 졌죠, 이거.
아이씨.
아이고.
아이씨. 뭐야, 호랑이가 왜 나와?
우와샤!
기술에 호랑이 나오는 게 있어.
그럼 반칙 아니야? 2대1로 싸우는 거잖아. 결국에는 내가.
밑에를 막으라고 좀.
로키! 로키!
밑에 막으라고, 그렇지.
로키! 로키! 로키!
아씨!
호랑이!
아, 정말.
너 너무 못한다, 근데 너는.
아, 이건 진짜 솔직히 아니지. 나는 이걸 몇 판을 안 해봤고 그들은 지금 많이 해본 사람들인데.
로키! 로키! 라! 로키! 그거 숙이고 있으면
아씨.
아이고.
끝났죠.
아씨, 이거라도 한번 걸려라. 아씨.
오, 잡기.
와, 씨.
아.
근데
이키나사이.
창민이가 안 오는데?
아, 왜 안 와,
아, 이거
이창현
이창현.
무효다.
씨.
게임이 무효다 이거.
이창현 씨 빨리 오세요. 이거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다 보여, 화면에. 뭐야, 누구야?
종현이, 창현이.
아, 안 와.
아, 얘 맞아야 돼 진짜. 이창현은 어딜 가는 진짜 얘는 우리를 진짜 완전히 그냥 이상한 애들로 생각한다니까?
아니면은 번외로 누구 하고
아, 그건 재미가 없지.
야, 번외로 한번 하자.
아, 왜 형이 해, 번외는.
왜?
네? 맞다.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빨리 와.
창현이한테 창현이. 아, 뭐하냐.
아.
네 차례야
잡아, 니 차례야.
내 차례야?
지금.
야,
어.
누구야?
내가 지금 승환이 형 이겼고, 민수 형이 니를 이겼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종현이랑 하면 돼.
넌 종인이야. 민수 형이 정해준
종현이야?
랜덤이야, 랜덤.
거야.
랜덤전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거야.
랜덤이야.
아!
오케이, 샤하요!
아, 얜 또 누구야?
오케이.
뭔가 잘 어울린다, 너.
내 주캐야, 주캐.
주캐 같은 소리 하네.
니엘 씨 화나면 욕해도 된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종현이 몇 승이야?
나지 이제 하는 거야.
아, 지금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아, 이제?
토너먼트잖아,
토너먼트잖아,
토너먼트 하는 거야.
나부터 종현이
토너먼트.
지금.
이게 둘, 둘, 둘. 그 다음에가
응.
내가 첫 판이야?
응.
우리 지금 첫 번째야.
나도 첫 판이야.
아, 그래?
아, 첫 판이야, 첫 판.
오케이, 오케이.
자, 왼쪽이 창현이, 오른쪽이
필살기를 잘 보라고, 지금 다들.
아, 얘 뭐야?
종현이.
누구야?
딱 봐도 제가 이겼죠?
이게
오케이!
아, 창현이 이뻐.
창현이고요.
괜히
좋았어,
<laughs>
랜덤하다.
좋았어.
종현이
야, 두 발
야,
멋있어.
좋았다, 두 발.
아, 종현이 멋있어.
뭐야, 야, 둘이 비슷한데?
와.
캐릭터 여자예요. 네.
야, 종현아, 나 키 좀 알고 갈게. 잠깐만.
그런 거 없어.
오! 오!
야, 컴플레인 들어와.
오야, 많이 때리네. 아니, 너는 막기를 하라고.
오! 야, 막기 따위 안 해도 네가 이길 것 같아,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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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현아, 잠깐 쓰러져 있어. 그렇지. 종현.
아니, 막기를 하고 뒤로 하라고, 뒤로 막으라고.
종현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욕하려 그랬는데, 얘.
<laughs> 오케이.
이까지 했는데.
잡기.
<laughs> 야, 그 누가 걸리냐?
오케이.
오.
Fake.
왜 뒤돌아 있어?
Fake, fake.
뒤로 도는 모션이 있어.
아, 막으라고 좀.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얍삽이?
얍삽.
잡기!
오.
누웠을 때 한 번 치고.
빨리 쳐야지.
어딜 치는 거야?
필살 있어, 지금.
지금 하면 안 되지. 야, 누가 봐도 안 맞겠다, 저거는.
거리도 짧아요.
아니 막으라고.
아, 종현아 한 번만 봐줘.
아, 진짜 못한다, 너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그래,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진짜로 나 키 좀 할게. 아니, 오류겐 같은 거 없어?
막으라고.
하지 말라고! 좀.
내 잡기는 누가 알려줬어?
어제 알려주지 않냐?
내가 알려줬어.
오!
오우.
화냈다, 방금.
오우. 야, 필살기로, 야, 필살기로, 필살기로.
야, 이길 수 있겠는데, 창현아?
공중에 떴을 때 공중제비 발차기!
오!
오, 맞았다, 이거 맞았다.
이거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 맞다.
어!
와.
어, 선생님! 선생님!
아, 컴플레인 들어온다고.
안 들어왔어, 아직. 아까 지우 누나잖아. 혜진 누나야?
여기 방음이 좀 잘 돼, 근데.
문 닫았잖아. 그러면 안 시끄러워.
지금 닫았어.
아까 우리 열어놔서 그래.
어?
잡기.
오!
오.
아, 이제 콤보 들어갈게요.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날라오는 거 다 보이죠? 오케이, 괜찮아. 이런 거는. 들어와, 종현아. 그렇지. 밑에가 비었잖아. 그렇지. 오케이, 밑에 또 비었잖아.
야, 진짜 조금 남았는데 저거를.
종현아, 밑에, 밑에. 그렇지.
오, 창현이!
와. 아, 최종현 얘 좀 이상해.
얘 못하네.
얘 못해.
형, 근데 어딜 찍고 있는 거야?
어? 어디를 찍고 있는데, 나.
종현이 달릴 때 밑에.
이게 잘 안 보여.
야, 갑자기 왜 그래, 종현아? 하지 마. Nice.
오, 역전, 역전, 역전.
Nice.
오, 오, 오!
오.
야, 이거 맞으면 간다.
아!
아.
야, 맞으면 간다.
아, 바보.
이걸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지가 아파.
아니,
까비, 까비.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나 세명 누구야?
오케이, 나 일단 3위까지 갔어. 자, 이제 3명 누가 가요?
자, 나랑.
아,
아, 난 내 자리로 가야 되겠다.
아니, 키가 안 좋았어. 내가 그 오른쪽에서 해야 돼.
지는 사람은 그냥 끝난 거구나.
이 세 명이네.
가위바위보.
고! 아.
누가 부전승이야?
내가.
민수형 부전승, 캐평 부전승입니다, 여러분.
빨리 일로 앉으세요. 해설하세요, 해설.
자,
아. 나 최종현 이겨본 적 한 번도 없단 말이야.
형 2번 차면 이겨봐.
아, 이거 땀 누구야?
유창현.
이거 팩이야, 팩, 팩, 팩. 팩물이야, 팩물.
고른 거야, 너?
아직.
어차피 랜덤이야, 어차피.
아.
오케이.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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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오케이.
자, 왼쪽이 천지형,
나 다시 시켜줘.
어? 끝났어.
왼쪽이 천지형, 오른쪽이 창조.
나 가면 돼?
천지창조의 대결입니다.
너 가서 이거 키고 보고 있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왼쪽이 천지형, 오른쪽이 창조. 천지창조의 세계 대결. 하늘과 땅이 열고 있어. 갑니다.
갑니다. 좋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천지영. 와, 와칸다 forever. <laughs> 자, 갑니다. 오, 좋습니다.
오호.
천지영의 지금 선제 공격 먹혔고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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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창조군이 따라가나요?
아.
그렇죠. 천지영 지금 아, 서로.
야, 나 방금 욕할 뻔했어, 근데.
자, 욕이 난무하는 세상. 여러분, 조금의 욕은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아, 이거를 과연, 이거를, 아! 천지영이 지금 1라운드 따갔습니다. 1라운드를 가져가는데요. 경기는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해야 돼요. 여러분, 컴플레인 왔어요.
여러분 빨리 죄송하다 그래.
<laughs> 너 왜 숨어? 죄송하다 그러라며.
아 뭐야, 다른 사람.
아, 뭐야. 컴플레인 온 줄 알았잖아.
2,000원 빌려달라.
다행이다. 야, 와, 이거 좀 아니지, 근데.
좋습니다. 승환이 형 다 보였죠? 좋습니다. 시작했습니다. 경기는 재개했고요. 컴플레인인 줄 알고 다들 숨었는데 이게 사람이 죄를 지면 숨게 돼 있어. 왜 숨는지 모르겠는데.
아, 봤냐?
좋습니다.
나 연습 게임하고 다시 시켜줘.
아, 좋습니다. 이거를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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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야, 너 그런 거 하지 마. 아, 진짜.
네, 1대1 1대1의 상황.
빵 더 있어요?
하나 남았을 텐데.
나 빵 먹을래.
과연
이거 끝나면 내가
지금 천지영도 한 판 이겼고요. 창조도 한 판 이겼습니다.
있어 여기? 아마 하나 남았어.
잠깐만요.
아, 미쳤어, 쟤 때문에 나.
아, 이거 어제 거잖아.
아, 와칸다 forever 이렇게 당하나요?
어? 하나 더 사왔는데?
진짜 게임 추잡하다 진짜.
아, 다 먹었네.
둘이 뭐해? 어우, 좋아요. 아! 필살기 써야지.
아, 이런.
필살기, 필살기. 아! 필살기 걸렸나요? 와, 막았어.
아, 그 막았어?
좋습니다. 마지막 라운드고요. 창조군이 이기면
마지막 라운드가 아닐 수도 있지.
게임은 끝나고요. 천지영이 이기면 다시 게임이 재개됩니다. 아! 다 이겨가면서 왜 저러지, 천지영? 아!
아, 자꾸 안 막아.
자, 형 밑에가 비었잖아 지금. 생각을 하고 해. 그렇지, 종현아 잡기, 잡기, 그렇지.
이거 필살기 써야지. 이거 맞았나? 필살기 맞았나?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어, 맞았어.
오, 짱 멋있다.
따!
와!
자, 미션 컴플리트.
천지영 지금 여유로워졌어, 표정이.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고요. 정말 마지막입니다.
아!
사과 주스 또 없어?
창조가 이긴다에 지금 다들, 창조가 이긴다에 지금
왜 내 거 안 샀냐?
아, 왜 창조가 이겨?
어?
천지영 지금 창조가 이긴다에 지금 팬분들이 많았는데, 오, 창조가 이길 것 같은데요, 제가 봐도. 아, 천지영 한 대 맞으면 죽죠.
오!
막았지!
아, 못 막았죠.
정민아 밑에 안 돼!
여기요.
신호 들고 오신다면서요.
아, 아깝다.
오케이, 결승.
아, 아깝다.
오케이.
창조국 결승 진출!
진출.
아, 아깝다.
니엘롱 졌어?
나 졌지, 아까 졌어.
없어, 쟤는 아까 졌어.
형 나랑 한 판 붙자.
그래? 너는 근데 내가 이겨. 미안한데 너 정도는 내가 이겨. 아, 못하는 게 진짜 씨. 자, 누가 왼쪽이야?
내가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캡 대 창조. 왼쪽이 캡, 오른쪽이 창조.
잘 보고 있으면 그거 걸리지 않을까?
안 걸려, 안 걸려.
하나, 둘, 셋.
어? 야, 이게 내가 했던 애잖아. 진짜 안 좋은 애.
아, 뭐지?
우와! 처음 보네요.
로보트.
아, 로봇이야, 여자애.
로봇이라고? 제가 로봇이야?
로봇이야.
어쩌다가 로봇이 됐대.
팔에 전기톱이 있어.
전기톱이 있어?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데? 멋진데? 승환이 형?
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한번.
형 어머니한테 영상 편지.
어머니 한국에서 잘 지내시죠? <laughs> 저는 일 잘하고 돌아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왼쪽이 캡형, 오른쪽이 이게 캡형이고요.
오케이, 제가 들어갈게요.
이 친구가 캡형이고요. 이 친구가 창조입니다.
오, 피했어. 횡.
과연 결승전답게
와, 횡. 오. 오, 최종현, 횡!
지금 결승전답게 창조가 계속 막고 있는데요.
아니. 아, 뭐해?
야, 저 캐릭터 안 좋다니까. 이쁘기만 이쁘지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
야, 이제 한 대 때렸어, 종현이.
아니, 왜 피하냐고. 나 피하지 않았는데. 다, 남자답게 가.
좋습니다. 아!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야, 아, 너는 진짜 안 되겠다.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아, 더워지려고 그래.
일단 캡형이 1라운드 가져갔고요.
아, 왜 회피하냐고.
야, 그게 기술인가봐.
야, 민수 형 겉멋 만들었잖아. 빨리 너가 좀 교육 좀 시켜줘.
아, 민수 형 나한테 안 되는데, 아.
아, 민수 형 나랑 해갖고 그래.
저 형 또 억지로 한다고.
괜히 나 못하는 사람 걸려가지고.
아이.
야, 민수 형이 잘하긴 하네.
못해, 이 형.
민수 형 나한테 졌다니까 또 방금.
졌어?
어!
근데 왜 부전승이야?
아, 가위바위보 이겼어, 민수 형이.
나이스 해야지. 가위바위보 다시 해, 처음부터.
아,
야, 너 진짜 재미없다, 결승인데, 이거.
집중 좀 해라.
야, 결승전이 없어.
2대 0이잖아, 벌써.
2대2는 만들어야지.
아니, 회피한다고 얘가. 얘 기술은 뭐 회피밖에 없어. 얍삽해가지고.
그럼 다른 걸 눌러봐, 한번.
오, 민수 형.
야, 창현이가 너보다 잘한다, 아까.
그래.
그래, 야, 걔 발이 주종목이야.
아니, 내가 발을 쓰는데 잠깐 아픈가 봐. 이거 움직이질 않아, 발이.
이거 잘 움직이는데?
그 위아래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야지. 그렇지, 그렇게 세게 나가는 거야, 종현아.
그렇지, 그런 거야.
그렇지, 오!
와! 종현이에요.
노잼이다.
노잼했다. 다시 하자.
아, 노잼이다.
처음부터.
그래, 다시 하자.
네, 다시, 가위바위보 나 다시 껴서 해.
이번 판은 개소였다. 아, 제 가위가위보가 없었어, 창현이가.
그래.
오!
와, 필살기다.
오!
와.
아, 맞아야지, 그런 건 또. 아,
아, 진짜 재미없게 하네.
아, 1라운드 가져가려고 어떻게든. 일단 최종현이 또 한 번 이겼어. 그럼 2대1이야, 지금.
와.
결론은 종현 오빠가 컨트롤을 못하는 걸로.
누구냐? 누가 그랬어?
틴탑 승리라는, 아, 아니다.
와.
유리라는 친구가 그랬어. 야, 종현아, 너 너무 많이. 야, 너 너무 그냥 속수무책인데?
아, 재미없어.
아, 이번 판 노잼이다. 우와, 씨.
필살기로. 아, 필살기로.
멋있다.
필살기가 뭔데?
그거잖아, 필살기가.
힘쓰면 안 되는데.
아, 허공에다 필살기 쓰면 어떡하냐.
졌어?
졌지, 그냥 이겼겠냐, 얘가.
나는 미쳐버리겠다, 종현이.
아.
다시 떠, 다시 떠. 나 다시 할래.
야, 가위바위보부터 다시 하자.
나 손이 안 풀렸어.
이제 손 풀렸으니까 가위바위보부터 다시
더.
오케이.
하자. 캐릭터 선택으로 일단 돌아가고. 자,
야, 1등이 다 정해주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오케이.
찍어야지. 아, 민수 형 1등 하게 하지 마. 자기 막 올라가잖아. 못하는 애랑 붙어가지고.
가위바위보.
그렇지.
나는 유창현.
오케이.
나는 유창현.
오케이, 덤벼.
그리고 찬지 형은 자신 있으니까 민수 형.
나 민수 형이랑 할래.
그 다음에 승환이 형이랑 창조.
오케이.
자, 일단 가.
Let's go.
첫 번째.
오케이.
자, 그러면 너랑 나랑 먼저 한 판 붙는 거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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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오른쪽에서 왼쪽 갈래.
내가 중계를 할게. 자, 오른쪽이, 네, 오른쪽이.
아, 빨리!
데뷔진 고른 거야?
나 안 골랐어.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내 주 캐릭터 하면 바로 이기는데 그냥.
나 이 패턴 좀 볼게.
자,
형 먼저 눌러.
아니, 같이 눌러야지 동시에.
하나, 둘, 셋!
아,
오, 릴리!
누구야?
하!
니 왜 안 골라?
어, 아리사!
알리스.
아, 니 왜 안 골라?
내 주캐 나왔다, 진짜로.
나 얘 잠시만, 나 일어나서 해야 되겠다 이거. 집중 빡 한다. 나 진짜 집중 빡 한다.
아, 야, 내 핸드폰 이거 진짜.
나 유창현한테 질 수 없다.
너 유창현한테 지면 그냥 나가면 돼.
나 진짜 유창현한테 질 수 없다. 이거는 세기의 대결이다 진짜로.
형, 형, 형. 근데 내가
야, 조용히 해, 조용히. 말이 많어 너는.
이거 방금 민수 형이 했던 캐릭이지?
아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잖아.
얘 겁나 센데.
안 세거든요.
얘가 왜 끝판왕인가?
필살기 보라고 지금 봤어?
나는 못 봤지 너.
필살기 뭔데?
왼쪽이 니엘 형이고 오른쪽이 창현입니다.
야, 봤지? 나 차 마신다. 어?
<laughs> 건방지게.
차 마신다.
아, 겁 도발.
건방지기는 나처럼 저렇게 싸워야만 하나요?
맞다, 야.
이래야지.
에.
싸워야만 일단은 핑크머리 염색에서부터 이겼고.
일단 발차기, 발차기. 염색 빠세.
오, 잘했어. 오!
빠.
잡기!
따에. 하단 공격 막아주고 빠세 빠세.
아! 세 번 때리다니!
야!
아, 얘 주전공이 발레 느낌이구나 좀.
빠세.
오, 핫, 호, 너야, 핏, 헷, 야, 잡고 들어와주고 파, 라리.
오, 톱.
전기톱 한번.
오.
제발.
막아, 막아.
나 막았는데. 빨리.
아.
더 뒤로 눌러야지 막는 거야, 뒤로.
막기를 안 눌러.
나 뒤로 눌렀다고.
근데 아무 버튼도 누르면 안 돼.
야, 너는 아무것도 못해 지금. 막을 때는 막는 것만 누르고 있으라고. 나이스! 오케이. 너무 느리다. 공격이 너무 느려. 발로 왼쪽 밑에 오른쪽에 하지만 한방 데미지가 세죠. 야, 잠깐만. 오, 밑에 막았는데. 오케이! 이키마스! 이키마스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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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이스! 그렇지, 한번 들어가지고. 이게 하단 공격이야, 필살기가. 빠세! 바로! 바로! 태클 그냥. 야, 한 번 더 달라네. 미리 필살기 하단. 하단이야. 자! 오! 달려와봐, 그렇게. 아니, 근데 이건 몰랐지? 알지? 여기 한번 연속해 이거 풀 콤보. 들어간다. 밑에가 비었고 형 미안한데 그 위에. 야, 밑으로 밑으로 막아야 돼, 밑으로. 못 막죠. 이거는 계속 못 막죠. 아, 이건 맞으면 돼. 왜냐면 내가 피가 많거든. 똑똑했어? 똑똑했어. 엄청 시끄러웠는데 방금. 얘가 이겼어. 야야야, 지금 안 보여.
누가
야, 너 때문에. 야, 종현아, 너 왜? 왜 그래? 좋아서 종현아, 너 때문에 내가 이겼어. 아, 너 때문에 얘를 지금 살짝 멘탈이 나갔잖아. 붕괴가 돼가지고 내가. 살짝 민현이 형이 피자 나가라.
안 돼! 잠시만, 잠시만. 아니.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조금.
내가 너 계속
아니, 너무 시끄러웠어.
고르세요.
뭐야 이거?
민수 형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아.
하나, 둘, 셋. 아,
안 해. 나 철권 안 해, 앞으로.
안 해야 돼, 너는.
철권 접었어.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긴 사람 올려드릴게요.
필살기가 똑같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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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